안녕하세요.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의 와이퍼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와이퍼 교체를 왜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? 사실은 카센터 가서 그냥 돈 주고 갈아도 되긴 하는데, 뭐 시간 들여야 되고 돈 들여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와이퍼 교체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. 이 여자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. 이 대부분의 국산 차량들은 이렇게 U자형으로 되어 있는데, 이 U자형 고리에다가 거는 방식인데, 이 와이퍼마다 생김새가 조금씩은 다르긴 하지만 결론은 이렇게 U자로 걸어서 딸깍 하고선 걸어지는 그런 방식이에요. 탈거할 때는 이렇게 클립을 눌러서 고정을 해제하고 이렇게 빼면 되고, 이제 걸 때도 똑같이 요거를 이 안쪽으로 넣어서 끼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들어가면 돼요. 자, 그럼 내가 다른 거를 한번 또 보여줄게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쇠가 없는 거, bladeless 방식이라고 하는데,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덮개가 있어. 덮개가 있는데, 덮개가 있어도 하는 방식은 똑같아. 이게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 고리에 안쪽에다가 넣고 끝. 쉽잖아요. 어렵지 않아요. 오토그루밍에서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와이퍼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실제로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. 다음부터는 직접 교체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토그루밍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<laughs> 참. 아, 이게 뭐냐 이게. 아.